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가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됩니다. 만 75세 이상 시민 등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이 이뤄지는데요. 먼저 지역별 준비 현황과 접종 계획을 김효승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아주대학교 체육관에 마련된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입니다. 100명 이상의 시민이 동시에 예진과 접종, 이상 반응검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달 1일 본격적인 가동을 앞두고 모의 훈련과 화이자 백신 입고도 마친 상태입니다.
화이자 백신은 초저온 냉동고에서 영하 70도에서 영하 90도 이내로 보관되며 만약에 대비해 임시 냉동고를 설치하였고 관계자들이 비상연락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역 예방접종센터에서는 만 75세 이상 어르신 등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하게 됩니다. 시기별 접종 대상 계획을 보면 75세 이상 어르신과 코로나19 취약시설 관계자가 다음 달 첫 주부터 예방접종센터를 방문하는 등의 방법으로 접종을 받습니다. 65세에서 74세 어르신과 만성질환자는 오는 6월 위탁 의료기관을 통해 접종을 받고 또 학교나 돌봄 공간 관계자, 보건의료인 등도 2분기에 접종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본격적인 백신 접종을 앞두고 지자체별로 예방접종센터 설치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안양과 안산, 용인 등 도내 시군에서는 예방접종센터 준비와 함께 모의 훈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원시의 경우는 세 곳의 접종센터 추가 계획을 내놓은 상태입니다.
정현 중보들 테니스센터에 2호 접종센터를 설치 중에 있습니다. 의료진과 행정 인력이 확보되어 4월 15일 개소 및 질병청의 백신 공급에 맞춰 센터를 설치하고 있음을.
도내에서는 다음 달 1일 수원과 고양, 안양, 성남 등 5곳에서 예방접종센터가 운영을 시작합니다. 오는 6월까지는 도내 48곳에서 예방접종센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예방접종센터는 대중교통으로 방문 가능한 장소를 중심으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주차 공간도
도내 코로나19 백신 접종 대상은 만 18세 이상 시민 1,126만 1,400여 명입니다. 만 18세에서 64세는 오는 3분기 이후부터 12월까지 순차적으로 접종을 받게 됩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